안녕하세요. 엠월드 봉모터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스토닉 일 점 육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경우 이천십팔 년형식 일 인 신조, 약 이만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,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. 현재 프리미엄 광택 및 실내 클리닝을 마치고 엠월드 봉모터스에 입고되어 있습니다. 실내 영상과 실내 및 주요 옵션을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주요 옵션으로는 크루즈 컨트롤, 후측방 경보 시스템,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, 열선 시트 및 핸들 열선 등 풍부한 주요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차량 상태 역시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기아 스토닉 일 점 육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